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부터 컴퓨터 사용에 대한, 대한 어, 기초적인 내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컴퓨터를 새로 샀어요. 새로 산 김에 어차피 컴퓨터 설정을 다 해야 돼서 하는 김에 어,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컴퓨터를 처음에 설치를 하면은, 하면은 아마 요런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나타날 거고, 저는 지금 무선 랜 카드로 인터넷을 쓰고 있어서 요게, 요게 이제 자동적으로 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아마 유선 인터넷 쓰시는 분들은 어, 그냥 인터넷 선 꽂아서 쓰실 건데, 저는 유에스비형으로 이제 그냥 꽂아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어, 바로 안 잡히시는 분들도 있는데, 인터넷이 그거는 안 잡히는 경우는 요쪽에 아마 지구본으로, 어, 지구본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 열기를 누르시면은 요런 창이 나타날 거고, 여기서 이더넷 누르시고 어댑터 옵션 변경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아무것도 없으실 수도 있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은 어, 메인보드 드라이버를, 드라이버 씨디나 이제 관련된 파일을 유에스비에 담아서 다른 컴퓨터에서 담아서 어, install을 해주셔야지 요런 아이콘들이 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이콘이라고 한 거는 요런, 요런 그림, 그림을 이렇게 클릭하는 것, 요거를 아이콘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거는 아마 있을 건데, 무선 인터넷 쓰시는 분들은 요거는 어, 연결을 해야 자동 install 되거나 자동 install이 되거나 자동 설치가 되거나 아니면은 직접 수동적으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주셔야 될 거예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인터넷이 된다고 가정을 하고 아마 요게 연결이 되어 있을 확률이 큰데, 어, 아무튼 연결을 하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화면이 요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요거는 제가 따로 설치를 한 거예요. 지금 요 네 가지는. 근데 여기서 어, 지금 저는 이 검색창이, 검색창이 보기가 싫어요. 그러면은 이걸 마우스 버튼 오른쪽 버튼으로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여기에 검색에서 숨김을 하면 여기에 사라질 거고, 근데 저는 아이콘 표시를 해서 가끔 쓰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검, 검색 아이콘 표시로 이렇게 작게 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인터넷 창 같은 걸 이렇게 실행을 시켜 보시면은 요렇게 저는 길게 나타나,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 현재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는지 어떤 작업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 작업 표시줄 설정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 작업 표시줄 단추 하나로 표시, 요거를 저는 안함으로 했어요. 근데 이거를 어, 항상 숨기기로 하시면 이렇게 어떤 작업을 하는지를 좀 보시려면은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시거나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저는 이걸 안함으로 하고, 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모니터를 여러 개를 쓰시는 분은 요것도 좋은 옵션 중에 하나예요. 이게 창이 열려있는 작업 표시줄에서 어, 지금 작업하는 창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을 제가 오른쪽 모니터로 이동을 시키면은 지금 그 열려있는 내용이 오른쪽으로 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어떤, 어, 화면에서 어떤 작업을 하고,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내용이 여기에, 어, 요, 요걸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오른쪽 밑에 요 뉴스, 뉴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요거를 어, 굳이 볼 필요가 없어서 저는 요것도 이렇게 끄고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그 화면 구성은 된 거, 됐고요. 여기서, 어, 컴퓨터 사양이 좀 낮으신 분은 다른 설정을 좀 하면 좋은데 그건 또 나중에, 어, 서-, 설정을 하고, 요 이메일 아이콘하고 이 스토어는 저는 잘 쓰진 않는데, 어, 쓸 때가 있어서 냅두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없애려고 하면은 여기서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를 누르시면은 이 아이콘이, 어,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창을 고정을 시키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다음에, 어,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작업 표시줄에서 고정 이걸 누르시면은 이 프로그램을 종료하더라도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그 컴퓨터, 어, 이, 윈도우 설치, 설치 이후, 어, 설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다음으로는 아마 기본적으로 엣지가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가. 근데 저는 요거를 쓰지 않고 저는 주로 구글 크롬을 써요. 그래서 크롬을 설치를, 어, 한번 해볼게요. 구글 뭐 닷컴 해서 여기서 크롬을 쳐-, 치셔도 되고 그냥 이 자체에서 크롬을 입력을 하시고, 그러면은 이런 광고는 건너뛰고 크롬 웹브라우저라고 써있고 여기 주소가 구글 닷컴으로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세요. 이게 안 돼 있으면, 어, 잘못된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체크를 해제, 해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런 정보가 크롬으로 전송이 되는 건데 굳이, 어, 이런 걸 보낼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걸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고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 화살표 여기에 다운 그 모양이 생겼고 다운이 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아이콘을 눌러서 없어져서 없어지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점 세 개를 누르시고 여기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폴더 모양을 눌러주신 다음에 그러면은 요런 창이 하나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크롬 셋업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얘 누르시고 그리고 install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설치가 끝나면 아마 이런 식으로 창이 나타날 거고, 기본적인 그 인터넷 실행 프로그램이 엣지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바꿔주시면 좋은데, 요거는 여기 시작 프로그램 여기 버튼에서 시작, 시작 버튼을 왼쪽으로 누르시고 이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앱을 들어가 주세요. 앱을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기본 앱이라고 있어요. 기본 앱에 웹브라우저를 클릭을 하시고 크롬을 누르신 다음에 전환하기를 누르시면은 어, 기본 프로그램은 이제 크롬으로 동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영상에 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